공부를 하는 것은 우물을 파는 것과 같다. 샘에 이르지 않으면 우물은 쓸모가 없다. 당신이 항상 해오던 일만 계속한다면 당신은 항상 얻던 것만 얻게 될 것이다. 아름다움은 당신이 당신 자신이 되기로 결정하는 순간에 시작된다. 말은 믿지 말고 행동을 믿어라. 나는 재산도 명예도 권력도 다 가졌으나 생애 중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독서를 통하여 얻었다. 독서처럼 값싸고 영속적인 쾌락은 없다. 우리는 지금부터 일 년 후면 다 잊어버릴 일들을 가지고 괴로워하면서 현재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 사람은 사회 안에서 훈육될 수 있지만 영감을 얻는 것은 홀로 있을 때만 가능하다. 중요한 것은 결코 질문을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호기심이란 존재하는 데 자신만의 이유를 가지고 있다. 결코 호기심을 잃지 마라. 우리는 그저 평균적인 별을 도는 작은 행성에서 살고 있는 진화된 원숭이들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우주를 이해할 수 있기에 아주 특별합니다. 자신을 의심하는 것은 전쟁에서 적의 편에 서서 자신을 향해 무기를 들고 싸우는 것과 같다. 그런 사람은 실패를 당연하게 여기기 때문에 실패할 수밖에 없다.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적용해야 한다. 생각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행동해야 한다.
하루라는 시간을 투자해 최고의 성과를 얻고 싶다면 의지력이 떨어지기 전에 당신의 가장 중요한 일, 그 한 가지 일을 일찍 해치워라. 승리는 가장 끈기 있는 자에게 돌아간다. 인간에게 필요한 가장 중요한 지식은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하면 악을 멀리하고 선을 더 많이 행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이다. 교육의 최고의 목표는 지식이 아니고 행동이다. 독서는 완성된 사람을 만들고, 담론은 재치 있는 사람을 만들고, 필기는 정확한 사람을 만든다. 무식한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허위의 가식을 두려워하라. 참다운 정열이란 아름다운 꽃과 같다. 더욱이 그것이 피어난 땅이 메마른 곳일수록 한층 더 보기에 아름답다. 나에게 흠이 하나 있다면 내가 얼마나 끝내주는 사람인지 잘 모르고 있다는 것이다. 행복은 생각, 말, 행동이 조화를 이룰 때 찾아온다. 존재하는 것은 변화하는 것이고 변화하는 것은 성숙한 것이다. 그리고 성숙한 것은 끝없이 자신을 창조해 나가는 것이다. 인생의 전환점이라고 생각되는 순간을 맞는다면 그건 뭔가를 얻었을 때가 아니라 잃었을 때일 것이다. 그릇된 믿음들이 모여 우리들의 삶을 불행으로 채우게 됩니다. 실패로부터 배운 것이 있다면 이 또한 성공이다. 인간은 재주가 없어서라기보다는 목적이 없어서 실패한다.
꽃의 향기가 있듯 사람에겐 품격이 있다. 꽃이 싱싱할 때 향기가 신선하듯이 사람도 마음이 밝을 때 품격이 고상하다. 썩은 백합꽃은 잡초보다 오히려 그 냄새가 고약하다. 자신감은 위대한 과업의 첫 번째 요건이다. 행복이란 밖에서 오는 행복도 있지만 자기 마음 안에서 향기처럼, 꽃향기처럼 피어나는 것이 진정한 행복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정복한 자는 강한 자다. 자기 자신을 정복한 자는 위대하다. 인생에서 성공하려거든 끈기를 죽마고우로, 경험을 현명한 조언자로, 신중을 형님으로, 희망을 수호신으로 삼아라. 다른 누군가가 되어서 사랑받기보다는 있는 그대로의 나로서 미움받는 것이 낫다. 인내할 수 있는 사람은 그가 바라는 것은 무엇이든지 손에 넣을 수 있다. 흠집 없는 조약돌보다는 흠집 있는 다이아몬드가 낫다. 웃음은 두 사람 간의 가장 가까운 거리다. 이십 대의 당신의 얼굴은 자연이 준 것이지만 오십 대의 당신의 얼굴은 스스로 가치를 만들어야 한다. 반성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두려움은 희망 없이 있을 수 없고 희망은 두려움 없이 있을 수 없다. 인생을 살아가는 데는 오직 두 가지 방법밖에 없다. 하나는 아무것도 기적이 아닌 것처럼, 다른 하나는 모든 것이 기적인 것처럼. 비관론자는 모든 기회 속에서 어려움을 찾아내지만 낙관론자는 모든 어려움 속에서 기회를 찾아냅니다.
우리는 가지고 있는 열다섯 가지 재능으로 칭찬받으려 하기보다 가지지도 않은 한 가지 재능으로 돋보이려 안달한다. 강한 신념이야말로 거짓보다 더 위험한 진리의 적이다. 행동 계획에는 위험한 대가가 따른다. 하지만 이는 나태하게 아무 행동도 취하지 않는 데 따르는 장기간의 위험한 대가에 비하면 훨씬 적다. 명성을 쌓는 데는 이십 년이란 세월이 걸리지만 명성을 무너뜨리는 데는 채 오 분도 걸리지 않는다. 그걸 명심한다면 네 행동이 달라질 것이다.